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마케팅 인사이트라는 책을 이용하여 북스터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의 소개를 보면 이 책은 마케터라면 꼭 알아야 할 유튜브 광고의 성공 법칙에 대해 이야기하는 책이라고 하는데요. 이 책은 세 가지의 차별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세 가지의 차별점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첫째, 이론서나 개념서에서 배울 수 없는 살아있는 지식과 정보를 제공한다. 둘째, 유튜브 광고의 성공 방정식을 파헤친다. 셋째, 광고 매체로서 유튜브를 이해할 수 있도록 현실적인 도움을 준다. 이런 세 가지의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 이 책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책의 5부로 나누어진 내용에서 2부의 주제인 유튜브에서만 통한 성공 문법 5가지 중 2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광고 메시지 순서만 바꿔도 반응이 달라져요 입니다. 유튜브에서 광고는 5초의 광고 영상 뒤 스킵 버튼을 활용하여 광고를 그만 보고 넘길 수 있는데요. 보통 시청자들은 5초 이후 썰물처럼 스킵 버튼을 누르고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이 책의 저자는 5초 안에 판가름 나는 두 가지 전략을 제시하는데요. 첫 번째 전략은 5초 안에 승부 보기입니다. 도입부의 핵심 메시지를 바로 등장시키는 전략인데요. 맥락이 없더라도 브랜드 로고나 하고 싶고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방식은 신규 브랜드나 상품 론칭을 준비하고 있다면 유용한 전략이고, 자사 브랜드, 상품의 인지도를 높이는 게 목적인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다면 역시 첫 번째 전략이 유용합니다. 다음 두 번째 전략은 광고를 1초라도 더 보고 싶게 만들기입니다. 호기심을 유발하여 광고를 조금 더 보고 싶게 하는 전략인데요. 영상의 클라이맥스를 도입부에 배치하거나 바로 다음 장면이 엄청 궁금해지게 만들어 짧은 시간 안에 흥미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장치를 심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은 상품의 설명이 필요하거나 무형의 서비스라 맥락 속에서 노출해야 한다면 이 전략을 사용해야 합니다. 5초 안에 판가름 나는 두 가지 전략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가지 전략을 이용하여 상품의 상황에 맞는 광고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만 통하는 성공문법 두 가지 중 첫 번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번째로 설명드릴 내용은 주목받는 콘텐츠엔 ABCD가 있다입니다. 앞서 유튜브 광고의 도입부 5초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도입부뿐만 아니라 유튜브 광고 전체를 구성할 때 참고할 수 있는 ABCD 원칙을 차례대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BCD 원칙의 첫 번째인 A, ATTRACT. 어떻게 주목도를 높일 것인가의 방법은 첫째, 타이트한 프레임을 쓰면 좋다. 둘째, 사람이 등장하면 좋다. 셋째, 도입부에 컷 전환이 있으면 좋다. 이렇게 세 가지를 참고하셔서 초반 영상의 주목도를 높이시기 바랍니다. B. 브랜드. 어떻게 브랜드를 노출할 것인가? 아까 소개해드린 5초 안에 판가름 나는 두 가지 전략과 같은 내용인데요. 첫째, 광고 해상도를 높이려는 목적이라면 초반 5초 이내에 브랜드를 노출해야 한다. 둘째, 구매 고려도를 높이려는 목적이라면 광고 안에 브랜드를 녹여야 한다. 이렇게 두 가지를 목적에 맞게 활용하여 브랜드를 노출하시기 바랍니다. C. Connect. 어떻게 고객과 연결시킬 것인가? 누구나 감정을 변화시키는 요소에 반응을 하는데요. 예컨대 유머를 통해 즐거움이라는 감정을 느끼면 광고 수용성이 증가하고 액션이나 호기심을 유발을 통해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광고에는 어떤 감정적 요소를 적용할 수 있을지 찾아보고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D. DIRECT. 어떻게 행동하게 할 것인가? 광고를 보고 있는 고객들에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안내해 주는 것이 좋은데요. 지금 클릭을 하라고 하든지 지금 구매를 하라고 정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유튜브에서는 CTA라고 부르는 일종의 작은 팝업을 광고 중에 띄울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고객이 클릭을 하게끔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콘텐츠 마케팅을 준비하고 있는 마케터라면 ABCD 원칙을 기반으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고 자신이 기획한 콘텐츠와 ABCD 원칙을 비교하고 수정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로써 유튜브에서만 통하는 성공 문법 두 가지를 모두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것으로 유튜브 마케팅 인사이트 북스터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